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사는 것이 이렇게도 중요한데 자주 자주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실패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실패하면 그 인생은 헛살기 쉽습니다. 그리고 크게 잘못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까요? 사랑의교회 사 년 전에 공사를 한참 하고 있었죠. 하루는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설계를 잘못 읽었는지 아니면 무엇인가 약간 착각을 했는지 공사 일을 좀 잘못했습니다. 수십억을 들여서 공사를 하는 마당인데 주인의 뜻, 건물주의 뜻은 무엇입니까? 설계대로 하시옵니다. 문 하나라도 설계대로 만드시오 하는 이야기입니다. 벽돌 하나 쌓는 것도 설계대로 하시오. 마음대로 쌓지 말고. 이것이 건물주의 주인이, 어, 뜻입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일하는 공사하시는 분들은 그 뜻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루는 갔더니 뜻대로 안 해놨단 말이에요. 뭐가 잘못됐어요. 그분들은 하루 종일 땀 흘리고 애를 쓰면서 정성껏 하느라고 했는데 잘못된 거예요. 주인이 와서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고, 하루 종일 수고하고 고생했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 그저 눈 감고 그냥 그대로 넘어가죠. 뭐 이 정도 틀려봐야 큰 거 아니니까 넘어갑시다. 아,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좋겠는데 주인의 뜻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교회를 책임진 사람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미안합니다마는 뜯어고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일한 것은 제가 압니다마는 할 수 없습니다. 뜯어고칩시오. 내일 하루 종일 걸리서라도 다 뜯어서 다시 만드세요. 주인이 그렇게 하라는데 안 하고 어떻게 합니까? 해야죠. 자, 그러면 그 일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공사하는 거 헛일했고 그 다음날 뜯어 고친다고 또 헛일하고. 여러분 보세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건물주의 생각을 잘못 읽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인생 한 번밖에 못 사는데요. 한 번 왔다 갑니다. 그리고 오늘이든 내일이든 하나님이 오라고 하면은 천하장사라도 가야 합니다. 모든 거 다 손에 놓고 가야 돼요. 내 속에 있는 핏줄 하나만 터져도 우리는 끝납니다. 자동차 핸들 하나 삐끗해도 우리는 끝납니다. 우리의 인생은 전부 다 위기 촉발해서 삽니다. 아무도 내일 모레를 장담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몇 년을 살았건 한 번 살고는 이 우리의 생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야 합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기도 하고 불러들이기도 하시는 모든 삶과 죽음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단 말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그분이에요. 그분 앞에 섰는데 나는 나대로 세상을 산다고 살았지만 그분 앞에 서보니 주인의 뜻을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전부 내 뜻대로 산 것 아닙니까? 그렇을, 그렇게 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헛살은 거예요. 헛살았어. 공사장에서 일한 사람이 헛일한 것처럼 우리가 한 생을 살다가도 헛살고 다시는 연습도 못하고 뜯어고치지도 못하는 궁지에 몰릴 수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